살로. 누가복음 육 장 이십구 절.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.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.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. 아멘, 아멘, 아멘. 아, 이제 예쁜 <laughs> 스크린이 나오네요. <laughs> 그래요. 이 뺨을 저 뺨도 겉옷을 속옷도 이렇게 살아내라는데 쉽진 않죠. 항상 공감하지만 그래도 저는 훈련할 거예요.